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신약 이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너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도다. 이십삼 절이 key verse의 주된 절입니다. 이십삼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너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아멘. 우리 본문 말씀을 가지고 십자가의 의미, 십자가의 의미란 제목을 갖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질문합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십자가는 축복입니까? 고난입니까?
축복입니다.
다시 한번 묻습니다. 이 십자가가 이천이십일 년도, 사실 엄밀하게 말하면 지금 오 년 정도 더 땡겨야 돼요. 사실은 예수님이 돌아가신 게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십자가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주장하는 이 십자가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대박입니까? 쪽박입니까?
대박입니다.
지금은 쪽박이지.
이거 한번 생각해보세요. 네, 봐요.
지금은 쪽박입니다.
대박입니다.
내가 쪽박이라고 다른 사람, 다른 사람이 쪽박이라고 착각하지 말고, 내가 대박이라고 다른 사람이 대박이라고 카트라인이 없다. 어떤 사람은 아유, 내가 왜 예수, 예수를 믿었지? 어떤 사람은 이야, 좋다. 그러니까 지금 인생이 잘 나가면 할렐루야 하고, 인생이 막 힘들면 놀래고 있죠.
빌립보서 이, 일 장 이십구 절에 잘 들어보세요. 찾지 않습니다. 찾으면 왔다 갔다 하니까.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영어로 보면은 영어, 영어로 not only to believe on him but also to suffer for him. 이야, 아까 누가 그랬죠? 은혜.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우리한테 오신 거 은혜인데 한편으로는 예수를 믿겠다는 거야. 솔직히 말해서 한국에 사역 한 오 년 해보니까 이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역사적인 사건이며 개인에게 있어서도 엄청난 터닝 포인트, 전환인, 전환점인지를 알똥물똥한 사람이 너무 많아. 엄밀히 말하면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지옥에 가고 예수 믿는 사람은 천국 가는 이 놀라운 축복을 잘 모른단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그 반면에 뭘 받아야 돼요?
고난.
고난 받아야 돼.
고난. 고난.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까지 한국교회가 비약적으로 성장했어요. 저처럼 경상도 보리뭉디들, 전라도,
전라도.
강원도, 충청도, 속내를 알 수 없는 충청도, 제주도, 울릉도까지 막 오른 거야. 주일학교 통해서. 그때는 positive thinking가 적극 할 수 있거든. 이게 무슨 말이야. 믿는 자에게 능식 할렐루야. 막 집도 사고 어, 아파트도 사고 막. 어떤 사람은 초등학교 나왔는데 아파트 전체를 다 샀어. 하, 재력은 가방끈 길고 짧은 게 아니더라니까요. 그 사람하고 면담했대. 어떻게 해서 아파트 한, 한 동 전체를 사니까 사다 보니까 됐대. 하버드 서울대 나와도 돈 버는 게 아니더라고. 우리 선배들은 그런 적극적인 사고방식만 가져도 사람들이 막 모여들어. 교회가 막 차고 넘쳐서. 근데 지금은 국수를 나눠주고 돈 준다 하면 막 와. 이제 저희가 서울역 사역을 한 십팔 개월 해봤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우리 형제들한테 그 목사님이 그러더라고. 성경 구절을 써와라. 한 이십 페이지, 이십, 이십, 이십구 절 주면 많은 사람들이 막 와. 넘어오니까 이십구 절 하라니까 서약하니까 참석한 형제들이 목사님께 막 대들었대. 아니 왜 목사님 약속을 위반해요? 자원이 없잖아. 돈이 없잖아. 정부 돈 팔아가지고.
다시 말하면 우리 선배들은 축복에 대해서 강조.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예수 믿고 방언 못하면 안 된다. 예수 믿고 뭐 물질에 축복이 없으면 잘못 믿은 것이다. 이렇게 가르쳤다고. 반은 맞고 반은 틀렸어. 인천에 막 집회 이렇게 가보면 있잖아. 여기 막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기를 원한다. 이 작은 교회 가면 여기다가 그게 막 패를 만들어서 막 난리야. 뭐 나도 누구처럼 성장하겠다고 막 다 성장이 되나? 그때 그랬어요. 고난을 안 가르쳤다고. 고난을. 축복도 받지만 고난도 함께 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걸 아멘 해야 돼.
아멘.
복, 축복하면 할렐루야 하고 막 뛰어나다가 고난하면 슬그머니 입 닫고 있어. 꿀 먹은 벙어리처럼. 아니요. 하나님의 종들도 박사, 외국에서 박사 따고 와더라도 고난받은 인생하고 고난받지 않는 메시지가 틀려. 괴테가 그랬죠. 인생에 눈물 젖은 빵을 먹어봐야 인생을 한대.
먹어봤어.
음. 그러니까 그게 어필되는 거야. 지식만 전수하면 에이그 카드라 통신된다고. 자, 오늘은 이천십일 년 고난주간 마지막 날에 십자가의 의미, 이 본문을 통해서 십자가의 의미를 보자고요. 자, 이십일 절 굉장히 중요합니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것을 비로소 보이시니.
마태마가 누가복음에서는 세 번 이게 연, 연거푸 나오는데 이 첫 번째 예수님께서 이제 내가 종교 지도자들의 어떤 시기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 그런데 삼 일 만에 부활한다. 이게 예수님의 미션이요, 사명이요. 여러분, 여기 사역자들이 많은데 다 은사가 틀려. 고린도서 십이 장, 로마서 십이 장 다 틀려. 남 거 뺏기려 하지 마. 종로가에서 막 사역을 한 열대 명 나오는데 내가 계속 강조한 것이 따라합시다. 남 뺏기지 맙시다. 순복음교회 같으면 조용기 뺏기지 맙시다. 장로교 같으면 곽선희 목사 뺏기지 맙시다. 가, 감리교 같으면 홍도야 울지 마라. 돌아가셨죠? 그 뺏기지 마. 침례교는 이동훈 목사 뺏기지 말고. 남 뺏기면 안 돼. 뺏기면 뽀록이 났다. 자기 것을 가져야 돼. 할렐루야. 아, 자기 이 시대에는 독특한 자기만 있어야 되지 않아. 예수님의 사명은 이 땅의 인류의 죄를 위해서 죽기 위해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죽으러 왔어요. 살러 온 게 아니라고.
복음을 착각하면 안 돼요. 복음은 확실한 거예요. 사탕가루 바르고 버터 바르고 기름 넣고 베레벨 해가지고 예수 믿으면 뭐 육체, 육, 육체의 병이 치료됩니다. 없던 남친이 돌아옵니다. 여친이 돌아옵니다. 복권이 됩니다. 사기꾼이요. 사기꾼이요. 그것도 저 하나님이 어떤 사람이 복권 따가지고 아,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됐지. 교회 헌금 하나도 안 하더래.
주여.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 이 땅에서 삼 년 반 하면서 병도 고쳤어요. 귀신도 축출했어요.
아멘.
니고데모처럼 지식층에게 구원의 길을 가르쳤어요. 요한복음 사 장에 사마리아 여인에게 윤리도덕적으로 어, 바른 길 해가 예수를 만나게 했어요. 이게 다 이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위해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 에, 이거, 이게 매우 귀한 거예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 제가 읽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다. 이사야는 예수님이 태어나기 무려 칠백 년 전에 벌써 예수님이 인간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은 것을 이야기했다니까. 유튜브에 무당글 막 제가 막 한 번씩 봐요. 아유, 쪽집게침을 하고 알아보대. 무당은 한 사람의 그 짧은 그 곡을 알아주면 막 감동받아가 막 오만 원 되고 십만 원 되고 백만 원 되고 국회의원들은 한 번도 해먹으려고 천만 원 되고 굿도 하고 일억도 막 낸다니까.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이 탄생하기 전에 몇 년 전? 칠백 년 전 알아봤다. 이게 예언이 아니라 엄청난 거예요. 예수님에게 이 땅에 이천 년 오신 것처럼 앞으로 예수님이 반드시 재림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아멘.
자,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 따라하시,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일,
식사 안 하셨어요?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일,
사람의 일.
하나님의
아. 도대체 하나님의 일은 무엇이고 사람의 일은 무엇이냐고요. 하나님의 일은 예수님이 인류의 죄를 위해서 고난받는 이 suffering, 고난, 파스카, 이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반면에 사람의 일은 베드로가 조금 전 말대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던 자가 이러다가 마치 사탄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인사이트를 얻어 통찰하려고 뭐냐면, 아무리 성령 충만하고 금식을 밥 먹듯 하고 뭐 말 조심한 사람도 잠시 생각을 헷가닥하면 뭐 역사예요? 마귀가 돼. 다시 말하면 교회 와서 은혜를 받지 못하면 뭐예요? 마귀짓 하더라니까. 조심해야 돼요. 다시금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거고, 사람의 일은 예수를 이용해서 권력과 명예와 지위와 재물을 얻는 거예요. 자, 사람들은 전자를 좋아할까요? 후자를 좋아할까요? 후자를 좋아하지. 다 좋아해. 예수 이용해서 목사님들도 큰 교회 하기를 원하고, 예수 이용해서 저 은퇴할 때 이십억, 삼십억을 발, 어, 저 챙겨가기를 원하고, 전 세계에 뭐 나가기를 원하고, 다 그게 오늘날 목사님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교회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에요. 적용합니다. 예수님은 자랑이나 명예나 재물과 축복 때문에 온 게 아니라 예수님 뭐하러 왔다고요? 죽으러 왔어. 고난받으러 왔어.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사십오 절에 인자가 오면 섬김을 받으려 아니라 도리어 섬기라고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온 거야. 오늘날 우리 교회 나오는 사람들이 물론 복도 받아야 되겠죠. 빚도 갚아야 돼. 돌아간 남편도 뭐 와든지 재혼도 해야 되고 다 해야 돼. 그러나 예수를 이용하려고 하면 안 돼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제 남은 생에는 예수 위에 살면, 예수를 위해서 죽으면, 예수를 위해서 고난받으면, 예수를 위해서 희생하면 하나님께서 영권과 물권과 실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이용하려고 그래. 이용해 처먹으려고 그래. 하나님 그대로 놔두겠냐고. 필요하면 물질 주셔요. 절대 순수해야 돼. 순수. 다 같이 따라합시다. 순수해지자.
순수해지자.
하나님이 순수하면, 우리 교회도 봐요. 우리 사랑하는 형제님이 이 뭐 이, 이거 이것도 생겼잖아. 알죠?
스피커.
스피커도 막 생겼잖아.
아멘.
앞으로 뭐, 앞으로 뭐 건물 생길지 무슨 뭐 알 수가 없어.
아멘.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사람에서 채워줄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옷에 사람들 만나면 옆구리 딱 찌르면 뭐래?
예수.
주식, 아파트.
예수.
근데 우리는 뭐예요? 찌르면 왼쪽으로 찔러도 예수, 오른쪽 찔러도 예수.
예수.
예수 나와야 돼. 그런 사람들에게 영권을 주셔요.
아멘.
우리 저 우리 믿음의 선배 조용기 목사님들 다 뛰어난 사람들 다 보면은 예수 사랑했던 사람이요. 설교가 잘한 건 다르게 예수가 나와야 돼.
아멘.
예수가 나와야 된다. 이천이십일 년 고난주간을 맞이하여서 예수님이 나의 죄, 여러분의 죄, 우리의 죄, 한국민의 죄, 전 세계 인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아멘.
우리도 예수를 이용해서 덕벌 생각하지 말고 복받아서 남은 생에, 남은 생에 예수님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며 고난의 삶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삼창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